네, 안녕하세요. 근본 트레이딩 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드린 K2 매매 기법으로 승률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기법 활용 팁들과 정말 중요한 마인드셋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깨우칠 수 있는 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법에 대한 팁도 배우시고 마인드셋까지 장착한 상태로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매매 승률 눈에 띄게 올라갈 거고요. 변하는 상황마다 대응하는 능력도 훨씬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마인드셋 내용에 관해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신의 실력 향상과 성장을 저해하고 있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타인에게 모든 걸 의존하는 습관입니다. 만약 자신이 매매 승률이나 실력을 더욱 빠르게 높이고 싶은 사람이라면 가장 좋은 게 사실 어떤 내용에 대해 직접 질문을 가지면서 답을 찾기 위해 관찰하고 학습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물고기를 저한테 잡아달라고 하면 처음에 잡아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항상 물고기를 잡아다 드렸는데 어느 날 제가 없어졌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다른 사람을 찾으면 된다고요? 그러다 그 사람이 또 없어지면요? 그럴 때마다 계속 다른 사람들을 찾으실 건가요? 그건 아니죠. 사람을 찾더라도 그 사람을 또 검증하고 파악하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그럴 시간에 내가 낚싯대를 들고 낚시질을 직접 해보는 게 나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도 스스로가 판단할 수 있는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제가 처음에 배울 때는 의지만 있었거든요. 근데 제 성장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만큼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것을 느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드린 매매 기법들, 이 매매 기법이 훌륭한 건 사실이지만 이 무기를 갖고 여러분들이 직접 보스몹을 찾아다니고 직접 파밍도 해보고 자의적으로 육성시켜 나가듯이 매매 습관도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이 감각을 이해한 상태로 매매 기법을 공부하시다 보면 훨씬 더 넓은 시야로 기법을 마스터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차트나 지표, 기법에는 100% 정해진 정답이란 게 없거든요. 그냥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나한테 맞는 방식으로 나만의 확률을 찾아가는 것이 가능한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정답을 만들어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기법을 활용하는 팁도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직접 차트 상황들을 보면서 생각해 보시고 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기법을 활용하는 첫 번째 단계, 골든 크로스든 데드 크로스든 등산길이냐 하산길이냐 세 가지 길이 모두 꼬이면 포지션을 잡고 진입한다. 여기까지 모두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중간에 잡는 거예요. 중간에. 자, 실시간으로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차트를 막 켰어. 추세는 이미 롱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건 알겠는데 내가 여기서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럼 지금 이렇게 눌리고 있죠? 그러면 올라가는 롱 추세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지금 파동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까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지금 친절하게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맞고 떨어지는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그러면 가운데 산길이나 마지막 산길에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관망이나 반등 타이밍을 노려서 접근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반대로 다른 시야도 가져볼까요? 자, 3분봉도 보세요. 3분봉을 봤더니 지금 어떤 모습이다? 똑같이 골든크로스 등산길을 알리면서 롱 추세로 가고 있는데 3분으로 보니까 볼벤 상단에 저항을 맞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눌리면 반등을 잡아볼 수 있는 곳까지 내가 직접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나는 정말 짧게 소소하게 먹을 거다. 그러면 롱 중에서도 이때 숏을 잠깐 또 잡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먹는 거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이거는 단타로 접근 시에는 노려볼 수 있는 전략이고 나는 좀 더 길게 안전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타임 프레임을 늘려보세요. 자, 5분도 보고 15분도 체크하고, 자, 15분으로 보니까 새로운 단서를 알 수가 있죠. 이전에 하락 추세였던 숏 추세에서 길이 수렴하면서 지금 뚫었죠. 자, 그러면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5분봉으로 봤을 때 꺾이지 않을 때까지 그냥 여기서 롱 잡아놓고 계속 기다려도 되는 겁니다. 이런 방법들이나 전략들도 제가 기법을 활용하면서 직접 만들어낸 방법들이에요. 제가 스스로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그동안 자신있게 실매매를 통해서 수익 내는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가능해요. 제 말을 한번 믿어보시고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실매매를 통해 숙련도를 쌓으시고 계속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했을 때 안 되는 게 오히려 이상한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런데도 나는 모르겠다. 그럼 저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이곳의 링크로 저한테 문의나 질문을 자유롭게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기법 가이드도 제대로 해드리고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개인 팁들도 적극적으로 알려드릴게요. 100% 무료니까 질문한다고 해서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저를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오늘 불금인데 여러분들 즐거운 행복한 불금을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리치리치한 영상으로 또 만나요. 리치였습니다.